정치 흐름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것은 개헌에 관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개헌이라는 건 헌법을 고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헌법을 고치는 이유가 명분이 타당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아홉 번의 개헌을, 굉장히 많은 개헌을 했고요. 그 개헌이 전부 다 거의 다 자신의 독재 체제를 유지하기 위해서 했던 개헌 또는 그것을 막기 위한 개헌들이 있었다. 개헌의 역사가 굉장히 조금 음, 어떻게 보면 뭐 누더기 헌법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안 좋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이 민주주의를 이끌어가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면 또 이렇게 나쁜 역사만은 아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독재자들로부터 어떻게 민주주의를 수호를 했고 지금의 현대, 지금 이 시점에 민주주의를 이루기까지 어떤 노력들이 있었는지, 어떤 역사들이 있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승만이 초대 대통령이 되죠. 그래서 사십팔 년 오십 총선거 때 대통령으로 당선된 이승만. 지난 시간에도 배웠듯이 대통령은 사 년 중임, 간선 국회의원들이 뽑습니다. 국회의원은 국민이 뽑죠. 국회의원은 국회의원이죠. 국회의원은 이 년, 초대 국회의원만 이 년. 그 다음에 지금 사십팔 년이니까 오십팔, 오십 년에 또 선거를 하겠죠. 이때부터 국회의원들의 임기는 사 년, 초대만 이 년이라고 얘기했었죠. 그 다음에 농지개혁과 친일파 처벌에, 농지개혁은 유상몰수, 유상분배, 친일파는 처벌에 실패했죠. 방민특위를 설치했으나 뭐 잘 운영되지 않았다. 자, 그래놓고선 이제 일 차 개헌을 하는데 이것을 왜 하냐면, 자, 친일파 처벌에 실패하고 이승만이 하는 행동이 뭐 그렇게 괜찮지 않았죠. 그래서 오십 년에 이승만을 지지했던 국회의원들이 다 떨어지고 이 년 뒤에 국회의원을 다시 뽑는다고 했으니까요. 오십 년도에 새로 뽑았을 때 이승만 반대파들이 대거 당선이 되고 이승만 파는 요만큼이니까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뽑으니까 이승만이 자기가 대통령이 될 것 같지가 않죠. 그래서 전쟁 중에 오십 년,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육이오가 발발을 했으니까요. 오십이 년에 전쟁 중이죠. 오십삼 년까지 전쟁이었습니다. 전쟁 중에 부산에 있을 때 부산에서 출근하는 국회의원들을 막 버스로 지게차로 들어갖고 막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하면서 협박해가면서 했던 것이 발췌 개헌입니다. 일 차 개헌. 일 차 개헌은 뭐냐? 직선제로 대통령을 국민이 뽑게끔 한다라는 그 개헌이 되겠죠. 국회의원에서는 뭐 도저히 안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직선을 해보자. 부정선거하면 되니까. 요렇게. 이거 직선만 보면 뭐, 어, 이거 뭐 되게 좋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일 차 개헌은 대통령을 간선에서 직선으로 변경한다라는 것이 일 차 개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전쟁 중이기 때문에 국민들은 뭐 그렇게 또 대통령을 바꾸어서 혼란을 일으키고 싶지 않죠. 네, 전쟁하는 것이 중요하니까. 그때도 사실 뭐 미디어가 많이 발달이 되어 있었다면 뭐 이때도 떨어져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때 전쟁 중에 원체 이상한 짓을 많이 하죠. 자, 그리고 사십팔 년에 대통령을 했으니까 오십이 년까지 했죠. 오십이 년에서 한 번 더 했으니까 오십육 년까지 해야 되는데 오십육 년까지 하고 끝내야 되는데 오십사 년에 대통령을 계속하고 싶었던 이승만은 개헌을 한 번 더 합니다. 이 차 개헌.
대통령, 초대 대통령, 뭐 본인이죠. 맨 처음 대통령 했던 사람에 대해서 중임, 중임 제한을 철폐한다. 죽을 때까지 대통령 할 수 있다. 대통령 선거에 나올 수 있다. 라는 개헌, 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개헌인데, 자, 이것을 사사오입 개헌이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거를 개헌을 하기 위해선 국회의원 삼분의 이가 찬성을 해야 돼요. 근데 그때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해 보세요. 이백삼 명 중에 삼분의 이 이상이 찬성해야 통과가 됩니다. 개헌이 통과가 돼요. 근데 이백삼에 삼분의 이는 백삼십오 점 삼삼이야. 그러면 삼분의 이 이상이 되려고 하면 몇 명이 찬성 투표를 해야 되나요? 당연히 요거보다 이상이어야 하니까 백삼십육이겠죠. 자, 단순한 산수이죠. 백삼십오는 이게 맞아요? 틀려요? 음, 수학에서 당연히 틀리다고 하죠. 그래서 부결됐습니다. 어, 몇 표가 나왔냐면 백삼십오 표가 나왔어요. 재밌게. 딱 한 표 부족하게. 백삼십오 표가 나와가지고 부결이 됐는데 갑자기 서울대 교수가 한 명 튀어나오더니 어, 이거 사실 통과된 거야. 왠지 알아? 반올림 알죠? 반올림. 반올림 했을 때 백삼십오 점 삼삼인데 사사, 사는 죽이고 오는 세운다. 그러니까 반올림. 반올림 했을 때 이거는 없는 수야. 그러면 백삼십오 표만 되면 법이 통과하는 거야. 라고 하면서 갑자기 통과시켜버리죠. 억지죠, 억지. 네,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면서 이거를 통과시켰기 때문에 사사오입 개헌이라고 합니다. 이 차 개헌. 이 차 개헌을 이렇게 해서 어, 이승만은 죽을 때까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할 수 있게 되는 음, 그런 사건이 이 차 개헌 때 마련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십육 년에 대선을 해야 됩니다. 오십육 년 대선에 대통령 후보로는 이승만과 신익희가 나왔어요. 부통령 후보에는 이승만 파인 이기붕과 반대파인 장면이 나왔죠. 근데 갑자기 선거 일주일 전에 신익희가 죽네. 그러면 자동으로 이승만이 당선인 거죠. 이승만은 당선이 되고 부통령이라도 이승만파 뽑으면 안 되겠다 하면서 장면이 또 당선이 됩니다. 일 대, 이 대, 일 대, 오십이 년에 이 대, 삼 대까지 이승만이 대통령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근데 이때 신익희가 죽으니까 무소속으로 조봉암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조봉암이 나오는데 무소속인데 투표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거야. 이승만 뽑기 싫으니까 조봉암한테 투표를 많이 했죠. 무소속인데. 그러고 나니까 어 뭐야 이거 조봉암이 나오면 내가 어, 흔들릴 수 있겠는데 하면서 오십구 년에 진보당 사건을 일으킵니다. 너 간첩이지? 죽어! 하면서 조봉암을 죽여버려요. 간첩죄로 몰아서. 그래서 조봉암 편 들어준 경향신문, 지금도 있죠. 경향신문을 그냥 폐간시켜버리는 동의 행동을 해버리는 일이 있었다. 육십 년에 또 투표를 또 해야죠. 여기에서부터 사 년이 지났으니까, 오십육 년에서 사 년이 지났으니까 다시 선거를 하는데 대통령 후보로는 이승만과 조봉옥, 조병옥, 부통령 후보로는 이기붕과 장면이 다시 맞붙게 됐고요. 이때 나이가 이승만이 많았고 어, 나가, 내가 언제 저기 하늘 날아갈지 모르니까 부통령을 이기붕을 무조건 시켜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겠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대통령은 문제가 없어요. 왜냐하면 조봉옥도 죽었거든요. 음, 조병옥도 사망. 그러면 부통령을 그 정권을 이어가려면 이기붕이 돼야 되는데 장면은 안 되는데 하면서 부정선거를 저지르게 되죠. 그리고 장면이 연설을 하는 날에 일요일인데 일요일에 시험을 보고 뭐 학교에 다 나가라 뭐 이렇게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일요일에 학교 학생들한테 학교 나오라고 하면 무슨 운동이 일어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학생들이 또 열심히 운동을 했죠. 여러분들도 광화문이나 저기 국회의사당 앞에 나가서 열심히 했듯이 결국 사일구 혁명을 일으키게 되죠. 왜냐하면 이때 항의운동을 했는데 한 명이 실종이 됐어요. 김주열이라는 사람이 실종이 됐는데 갑자기 바닷가에서 시신이 한 명 떠오릅니다. 최루탄이 눈에 박혀가지고 결국 이 항의운동을, 항의운동을 무력으로 진압했던 것이 진압하고 몰래 바다에 빠뜨렸던 것이 여기에서 이제 밝혀지게 되는 것이죠. 그 사건을 계기로 사일구 혁명이 일어났고 이승만은 하야했고 과도정부, 허정 과도정부, 그러니까 허정이 국무총리였던 것이죠. 삼 차 개헌을 하게 됩니다. 삼 차 개헌의 내용은 뭐냐? 위원 내각제. 어, 위원들이 이렇게 좀 힘을 발휘해서 국정을 이끌어가자. 그래서 대통령은 윤보선, 어, 총리에는 장면. 그래서 대통령이 윤보선이지만 총리가 권한을 많이 갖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고요. 양원제. 지금 상원의원, 하원의원 이렇게 있잖아요. 미국은. 어, 그런 식으로 민의원과 참의원을 둬서 하려고 했으나, 하려고 했으나, 그러면서 아, 그것이 일단 삼 차 개헌, 삼 차 개헌에 양원제가 있었다라는 것이 문제에 자주 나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사 차 개헌은 큰 건 없고 소급입법인데 삼일오 부정선거를 그때 처벌하지 못했던 거를 어, 나중에 한 번 더 처벌한다라는 뭐 이런 헌법이 되겠습니다. 사 차 개헌은. 사 차 개헌에서는 크게 달라지는 것은 없고 소급입법, 예, 처벌 안 했던 걸 처벌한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자, 이게 육십일 년 바로 전 상황이 되겠고, 육십일 년에는 뭐가 있었냐면 오일육 군사 쿠데타가 있었죠. 박정희, 박정희가 정변을 일으켜서 권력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국가최고회의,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되겠고요. 국가재건 최고회의가 되겠고요. 어, 영화에서 많이 봤을 겁니다. 중앙정보부에 김종필을 세워놓고 육사팔기를 중심으로 반공과 경제를 생각하는 군정을 세우게 되는 것이죠. 이때까지는 군정이 되겠습니다. 군정, 군사정권, 육십일 년부터 육십삼 년까지. 자, 이렇게 정권을 잡고 오 차 개헌을 하죠. 대통령은 직선제다. 그리고 사 년 중임이다. 사 년 중임제. 육십삼 년 대선에서 박정희는 내가 군정하고 나라가 안정되면 민간인한테 대통령이 하게끔 할 거야. 민간인이 대통령 하게끔 할 거야 해놓고서는 자기가 군인을 때려치고 군복을 벗고 나 민간인이지롱 하면서 다시 민간인이 돼서 출마를 했죠. 그래서 육십삼 년 대선에 근소한 차이로 십오만 표 차이면은 작은 차이죠. 굉장히 작은 차이로 대통령에 당선이 됩니다. 그게 육십삼 삼 년 대선이 되겠습니다. 자, 박정희는 어, 독재를 하려고 했으나 뭐 경제 발전을 시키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도 보였고, 하지만 뭐 독재자고, 그래서 평가가 많이 엇갈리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뭐 괜찮은 사람인지 아닌지 스스로 평가해 보시면 되겠어요. 자, 한일 수교를 맺습니다. 한일 수교는 뭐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 수교를 맺는 것이죠. 그래서 일본은 우리나라한테 몹쓸 짓을 많이 했으니까 뭐 미안하다라는 사과도 좀 하고, 뭐 위안부 어, 미안해, 우리가 국가총동원령을 내려서 징집하고 뭐 이것저것 뺏어가고 쌀 수탈하고 토지 뺏고 미안해 라고 해야 했지만 그러지 않았고, 그거에 대한 배상금을 지불을 하면서 수교를 맺었어야 되는데 독립축하금이라는 명목으로 독립축하금이라는 명목으로 삼억 달러를 어, 제시를 하죠. 사과하지 않았고 문화재 돌려주지 않았고 독도의 문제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으면서 삼억 달러를 줍니다. 그래서 그것이 김종필 오일화 메모에 있었고, 그것을 우리 국민들이 받아들일 수 없었고 육삼 시위로 이어지게 됐죠. 한일 수교를 반대하는 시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랬습니다. 그 다음 베트남의 파병도 하죠. 육십오 년부터 베트남. 미국이 우리 도와줘. 어, 알았어 하면서 도와주면서 그때 또 돈을 받고, 이때 돈을 받고, 이때 또 돈을 받고, 그러면서 경제 발전에 뭔가 음, 밑거름을 만들었지만 그것을 계기로 좀 음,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었지만 굴욕적인 외교와 젊은이들이 전쟁터에 나갔다는 점, 전쟁터로 나가서 많은 부상자들과 많은 젊은이들의 희생이 있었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박정희가 무조건 뭐 잘해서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희생이 그만큼 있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 육십육 년에 브라운 각서를 맺습니다. 그래서 차관과 군대, 군대의 현대화를 음, 약속을 받죠. 그래서 돈과 장비 지원을 이때 받는다. 이것도 뭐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 평가가 엇갈리는 게 이런 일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냈으면 내고, 받아올 거는 받아왔다. 희생할 건 희생하고 받을 건 잘 받아와서 그것을 밑천으로 잘 발전을 시켰지만 희생당한 사람들은 뭐 좀, 어, 희생당한 사람들은 그만큼 어려움을 겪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천구백육십팔 년 네, 김신조가 쳐들어옵니다. 김신조는 그 북한의 암살단이죠. 박정희 목을 따러 왔다 이러면서 육십팔 년에 오게 되고요. 이때부터 아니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은 뭐 한 거야? 하면서 예비군을 만들었죠. 여러분들 그 남학생들은 군대를 갔다 오면, 갔다 와서 다 한 삼 년 동안은 저기 예비군을, 이제 동원 예비군을 가야 돼요. 가갖고 이박 삼 일 동안 군대에 또 들어가야 돼. 일 년에 한 번씩. 이거 얼마나 힘든 일입니까? 이거, 이것 때문에 생긴 겁니다. 이때부터. 동원 예비군, 예비군 끝나면은 뭐 일 년에 한 번씩 가야 되는 예비군 또 있고, 그거 끝나면은 민방위 있고, 뭐 거의 마흔 살 때까지 계속 그렇게 교육을 받아야 되는, 아, 일이 있습니다. 자, 어쨌거나 요 김신조 사건에 대비하기 위해서 육팔사 부대를 만들죠. 실미도에 육십팔 년 사월에 육팔사 부대를 만드는데 사형수들을 데려다가 섬에 가다 놓고 훈련시킨 다음에 김일성 보고 싸우게 하려고 했었던 것이죠. 그래서 영화 실미도가 진짜 옛날 영화기는 한데 선생님 군대 가기 전에 딱 이걸 보고 들어갔거든요. 군대 가기 싫더라고요. 요 실미도 영화도 재밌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불쌍하게 억울하게 훈련만 받고 가긴 가야 되는데 닉슨 독트린이 육십구 년에 있었거든요. 훈련을 받던 중에 이제 친하게 지내자, 음, 공산당하고도 친하게 지내 라고 하는 세계적 시대 흐름 분위기가 형성이 되니까 육팔사 부대를 폐기하죠. 폐기하면서 서울에 쳐들어왔다가 버스에서 폭탄을 터뜨려갖고 이렇게 죽게 되는 육팔사 부대. 그 다음에 푸에블로 사건이라는 게 있는데 미국 배를 북한이 납치를 하죠. 그래서 아직도 뭐 전시를 해놓고 수학여행 가면 아, 우리나라가 미국 배도 납치했어 하면서 스스로 국뽕을 세우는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팔 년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그 다음 육 차 개헌을 하게 됩니다. 육 차 개헌. 왜냐하면 육십삼 년에 대선이 있었고 사 년 뒤면 육십칠 년이죠. 육십칠 년. 자, 육십칠 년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육십구 년쯤 되니까 임기가 이 년밖에 안 남았네. 칠십일 년이면 내려와야 되는데 그래서 어, 대통령 더 하고 싶은데 이 이승만하고 이게 하는 게 비슷했죠. 그래서 중임까지 되는데 다시 한번, 음, 삼, 다시 한 번만, 한 번만 더 할게 하면서 삼선 개헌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세 번까지 대통령 될 수 있다. 그러면서 본인들 당끼리만 날치기 개헌을 해버렸죠. 칠십일 년에 또 대선이 있게 되는데 이때 대선이 또 영화로도 만들어지고 그 제목이 킹메이커였나요? 김대중과 박정희의 불꽃 튀는 대결이 칠십일 년도에 생기게 되죠. 오본방 이때는 돈 뿌리고 선거 자금을 엄청나게 막 썼어요. 영화에서도 보면 선생님 영화 뭘 사실 안 봤는데 예고편만 봤고 이렇게 소개해 주는 것만 봤는데 무슨 뭐 고무신 주면서 만 원짜리 찔러주고 이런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런 게 다 영화로서의 요소만은 아니고 실질적으로 많이 그랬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부정적으로 선거운동을 했고 이때 박정희가 또 당선이 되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세 번째로 박정희가 또 당선이 됩니다. 이때 김대중은 박정희 한 번만 더 한다고 하지만 이거 뭐 하면 평생 할 거다, 절대 안 된다 라고 했는데 박정희는 아니다, 난 딱 한 번만 하겠다 라고 했지만 당선이 되자마자 칠 차 개헌을 하죠. 유신헌법, 유신헌법. 여기서부터 사공화국인데 대통령을 간선제로 하게 뽑겠다. 간선제. 다시 국회의원들이 투표를 해서 뽑을 수 있게끔 하겠다. 근데 국회의원의 삼분의 일을 내가 뽑는다. 국회의원이 대통령을 뽑는데 국회의원은 내가 뽑는다. 이건 뭐 평생 하겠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통일주체국민회의, 통일주체국민회의. 여기에서 이것을 정권유지 기관, 권력기관으로 삼고 한다. 삼공화국 때는 육십 년대는 국가재건 최고회의, 사공화국 때 칠십 년대는 통일주체국민회의, 긴급조치, 이런 단어들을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신헌법이니까 유신정우회. 자, 그렇고요. 헌법 위에 대통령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회 해산권을 가지고 있어요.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권리는 사실 아무한테도 없죠. 국회를 해산하라고 명령을 하는 것은 그거 자체가 위헌이죠. 국회 해산. 이때 이거 가지고 엄청난 독재라고 욕을 먹는 거거든요. 국회를 뭐 자기가 해산하고 내 맘대로 하는 것이 바로 독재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에 가만히 있을 우리 국민들이 아니죠. 개헌청원 백만인 서명운동. 거기를 주도하셨던 장준하 선생님은 실종되고 사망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민청학련 사건, 인혁당 사건, 제이의 인혁당 사건이라고도 하죠. 어, 결국 이 반대운동을 하던 사람들을 빨갱이다, 공산당에서 보낸 거다, 공산당이다, 빨갱이다 라고 하면서 사형을 내리고 그 다음날 사형을 집행해버리죠. 갑자기 뭐 사형시켜버리고 반대하면 니네 다 이렇게 죽는 거야 하면서 다 죽입니다. 그것이 그날이 세계 사법부 어둠의 날이에요. 우리나라 사법부 어둠의 날이 아니고 세계 사법부 어둠의 날이 되겠습니다. 사월 구일, 사월 구일은 세계 사법부 어둠의 날이 이것 때문에 생겨나게 되는 것이죠. 자, 삼일 구국 민주구국선언도 칠십육 년에 일어나면서 반대를 하면서 굉장히 좀 어지러웠던 상황이기는 한데 칠십이 년에 하면서 칠십구 년까지 유신으로 반대운동은 탱크를 자꾸 어, 시내 한복판에 돌아다니게 하면서 위협해가면서 어, 정권을 유지하죠. 그게 영화가 남산의 부장들이라는 영화에서도 보면 어느 정도 어, 나오게 되고요. 그때 이병헌이 총으로 어, 쏘게 되죠. 김재규 역할을 맡았는데, 어쨌든 요때 칠십구 년이요. 칠십구 년에 십이육 사건, 박정희가 총에 맞는 사건이 일어나게 되죠. 그 시작점은 와이에이치 가발 만드는 회사인데요. 와이에이치 무역회사에서 월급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민당, 김영삼이 있는 신민당에 가서 농성을 펼치기 시작했죠. 김영삼이 기자회견을 합니다. 뭐 너무한 거 아니냐, 이게 나라 뭐 어떻게 된 거냐 했더니 제명시켜버리죠. 그러다가 부산 마산에서 항의가 일어납니다. 김영삼을, 김영삼의 정치적 고향이 이쪽이거든요. 제명한다고 하니 항의를 일으켰고, 그 어지러운 틈을 타서 그 어지러운 시대적으로 어지러운 그런 상황에 십이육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게 뭐 직접적인 연관이라기보다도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이런 시대적인 상황이 있을 때 또 이런 사건이 일어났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칠십구 년에, 칠십구 년에 총을 맞고 시월에 죽었는데 영화 서울의 봄을 보셨나요? 네, 갑자기 어떤 사람이 하나 등장하더니 십이월 십이일에 반란을 일으켜서 쿠데타를 일으켜서 정권을 잡은 사람이 있습니다. 전두환이죠. 음, 그러면서 팔 차 개헌을 합니다. 칠 년 한 번만 하는 걸로 하자. 칠 년 단임제. 대통령은, 음, 선거인단에서 뽑는 간선제. 예, 본인이 대통령은 해야겠으니까 간선제로 하는데 칠 년 동안 딱 한 번만 할게. 그 다음에 내 친구 노태우한테 넘겨줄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이었죠. 자, 오일팔을 일으킵니다. 자, 신군부 물러가라. 계엄령 철폐해라. 비상계엄령을 십칠일 날 전국으로 계엄령을 확대를 했고, 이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저기 계엄령 엄청 싫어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오일팔이나 이런 거 계엄령에 대한 안 좋은 인식들이 굉장히 강하지 않습니까? 특별한 일이 아니면, 아니고서야, 정말 목숨이 달린 일이 아니고서야 이런 계엄령을 반포한다는 것은 글쎄요, 좀 문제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나게 되고요. 그러니까 광주를 다 가둬놓은 거예요. 거기 언론 탄압하고 드나들지 못하게도 하고, 오일팔 관련해서, 어, 만들어진 영화는 뭐 굉장히 많죠. 최근에는 택시운전사 뭐 이런 영화들도 있고, 군인들을 투입해서 또 민간인들을 학살을 하고, 민간인도 총기를 탈취해서 저항했으나 헬기 위에다가 막 헬기 타고 막 쏘는, 총 쏘는데 민간인이 당해낼 재간이 없죠. 국보위.
설치하게 된다. 그래서 전두환은 삼청교육대도 만들고 김대중한테 사형 선고를 내리기도 하죠. 그래서 언론방송 통제하고 국풍 팔십 일이라고 해서 해외여행도 갈 수 있게 해주고 그때까지는 뭐 제대로 갈 수가 없었고요. 통행금지도 없애고 야구, 영화 사업을 활성화시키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뭐 잘 놀아라, 내가 놀게 해줄 테니까 놀아, 정치에 관심 갖지 마, 그냥 놀아, 이렇게 하는 거죠. 교복도 없애고 굉장히 자유로운 이런 정책도 펼쳤었다. 자, 결국 팔십칠 년에 직선제를 하고 싶잖아요. 지금 간선이니까. 음, 분명히 전두환은 노태우한테 넘겨줄 텐데 이런 거 우리 못 본다. 영화 천구백팔십칠에 나왔던 내용이 이 내용이 되겠죠. 우리 손으로 직접 뽑게 해달라. 대통령 우리 손으로 뽑겠다. 개헌하겠다. 라고 했는데 사일삼 호헌 조치를 하죠. 어, 그 헌법이 팔 차 개헌 헌법 그대로 할 것이다. 어, 안 된다. 하고 운동을 하던 박종철이 고문치사로 죽게 됩니다. 탁 하고 치니 억 하고 죽었다. 뭐 이런 기사도 내기도 하고, 여기 영화에 나오는 내용들이죠. 어, 실제로도 있었던 이야기고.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참지 못한 그 사람들이 유월 항쟁을 이끌어가게 됐고, 자, 호헌 철폐 독재 타도를 외치며 이한열 열사가 또 최루탄에 맞아서 또 죽게 되죠. 요거 영화에서는 그 잘생긴 사람 그 강동원 배우가 어, 역할, 요 역할을 해줬죠. 그래서 유월 항쟁이 뜨겁게, 요 영화를 보시면 또 은근히 감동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의 희생으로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만들어진 거죠. 결국 마지막 개헌인, 현재까지의 마지막 개헌인 구 차 개헌 육이구 선언으로 나타나게 되고, 결국 지금과 같은 구 차 개헌, 대통령은 직선 오 년 단임으로 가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 지금까지 오 년 단임 직선제로 운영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구 차 헌법까지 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우리가 개헌을 하게 됐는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래서 이 우리나라가 지금 민주주의가 고도로 발전된 나라다라고 하면서 해외에서도 칭찬을 듣고 있는데, 이런 민주주의를 우리가 수호하기 위해서 많은 희생들이 있었던 것이죠. 이 민주화 운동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했던 분들, 민주화 운동하셨던 분들, 어, 희생당하셨던 분들, 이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민주주의를 살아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민주주의라는 것은 언제든지 위협받을 수 있는 것이죠. 언제든지 위협받을 수 있고, 이것을 우리가 지키기 위해서 지금도 이런 일이 발생을 한다면, 지금까지 학생들이 그랬듯이, 지금까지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랬듯이 우리도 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것이 바람직한 민주사회의 국민이 아닌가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